네, 안녕하세요. 아마 제 영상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저는 AR 플랫폼 소총이 7자리 있습니다. 22구경, 556이나 223, 300 블랙아웃, 450 부시마스터, 6.5 크리모, 308 윈체스터, and 338 Federal. 하지만 저희 드림랜드에서 이 steel target에서 재밌게 쏘기에는 좀 안 어울리는 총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또 사실 저는 Hi-Point 10mm carbine이 있죠. 하지만 총알값이 워낙 비싸고 또 탄창이 10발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좀 약간 재미가 떨어지죠. 해서 9mm AR pistol 하나 정말 구입하고 싶었는데 최근 미국 ATF에서 arm brace가 있는 AR pistol에 대해서 앞으로 법적으로 문제가 좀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사실 있을 수 없이 좀 두고 봐야 되지만 지금 말하는 것은 그 전에 산 사람도 이 문제가 되는 총들은 다시 다 없애든지 아니면 arm brace를 제거하든지 아니면 200불 세금을 내고 short barrel rifle로 등록하라는 거죠. 해서 제가 좀 고민 끝에 결정한 것은 프리덤의 FX9 총열 10인치짜리 피스톨고요. Arm brace가 없고 buffer tube만 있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이제 빨리 unboxing하고 드림랜드로 가죠. Take a look at that. She's beautiful. 네, 자물쇠하고 스티커 하나 따라왔고요. 네, 31발짜리 탄창이 따라왔죠. 하지만 또 25발짜리도 하나 샀습니다. 그 이유는 유튜브에서 30발짜리를 안 좋아해요. 근데 잘 아시겠지만 또 이 총은 글락 탄창이기 때문에 제 글락 19에 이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총의 MSRP가 839불인데 그러면 한 92, 3만원 정도 하겠죠? 근데 4th July 세일로 550불에 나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설명서에 보면은 이상하게도 이 sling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아, 이게 없어서 가격이 좀 싼가 보다 해서 저는 sling을 aftermarket에서 하나 구입하고 이 sling 걸 수 있는 걸 하나 또 구입해서 내가 직접 달면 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실제 FFA에 가서 박스 열어봤더니 이 sling이 있었던 거예요. 너무 좋아요. 근데 그 이유는 aftermarket sling이 그렇게 좋은 질들이 아니기 때문에 좀 고민했었죠. 하지만 아주 좋습니다. 네, AR 소총과 똑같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AR을 잘 아시는 분들은 이 총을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을 거고요. 이 위에는 Picatinny rail이 있고 그 다음에 M-LOK 시스템이 있고요. 또 총열은 10인치짜리고 free floating이고 이 앞에는 자기네들의 suppressor가 있다고 하는데 이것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뭐 앞에 구멍이 하나도 안 보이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보면 알 것 같고요. 그 magazine release, safety, action release, action hold, 그리고 이 뒤에는 buffer tube가 있고요. 한번 볼까요? 네, 보면 진짜 이 가격에 이 정도 좋은 질의 총은 기대하지 않았는데 상당히 깨끗하고 좋고요. 이 안에도 코팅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당연히 총알은 없고요.
한번 탄창이 잘 들어가나 볼까요? 네, 전혀 문제 없죠? 아주 좋아요. 이제 한번 무게도 재보고 방아쇠도 확인해보죠. Okay, let's check the trigger. 네, 발사되기 전에 pre-trigger가 좀 있죠? 하지만 방아쇠가 무겁진 않아요. 제 생각에 아마 한 4에서 4.5파운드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3파운드하고 13.8온스죠. 키로로 보면 1.75kg입니다. 사실 저는 이 총은 드레인랜드에서 재미로 사격하기 위해서 구입했고, 또 실제 저희 수업 듣는 분들이 만약에 원하시면은 사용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구입했지만은 만약에 홈 디펜스 쓴다고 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총이죠. 9mm고 또 hollow point면은 관통력이 너무 세지 않아서 실제 뭐 괜찮은 편이고요. 또 총알도 충분히 있죠. 네, 무게를 재볼까요? 네, 5파운드하고 0.7온스죠. 해서 보면 실제 5파운드로 봐도 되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grams로 보면 2289g입니다. 네, 탄창을 더하면 네, 5.52온스죠. 네, 같이 따라온 탄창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5파운드가 3.1온스죠. 네, 따라온 줄은 single point bungee sling이고요. 또 빨리 띄었다 뺐다 할 수 있는 quick detach sling swivel입니다. 아주 고품질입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가운데를 눌리고 그냥 빼면 되고요. 또 눌 때도 그냥 가운데 눌리고 눌리면 되죠. 네, 이제는 총을 깨끗이 닦아주고 위에 red dot 하나 달고 드림랜드로 가야겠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ATF에서 권총의 길이는 26인치 미만이 된다고 했는데 이 총은 총 24.5인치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Alright, it's ready to go. And up. Ready? Yeah, it feels pretty comfortable. Up. 네, 편하네요. 네, red dot 좀 앞으로 달았죠. 그 이유는 이것을 어깨 된 게 아니고 볼에 대기 때문에 너무 가까우면은 그 line of sight 좀 안 맞아서 약간 앞으로 났고요. 네, 아니면은 앞으로 full extension도 괜찮죠. Alright, let's go. 네, 총열이 10인치이기 때문에 10야드에서 0점 맞추겠습니다. 네, 이것은 제 글락 19 탄창이죠. 16발짜리입니다. 잘 되나 보죠.
네, 반동은 별로 없죠. 하지만 제가 총을 자꾸 쏘지 않기 때문에 약간 튕기는 건 있지만 큰 문제는 없고요. 또 실제 제가 방어사 쏴보니까 약간 땡기고 멈춘 다음에는 딱 땡기면 아주 깔끔합니다. 네, 지금 두 발 다 정 가운데인데 한 4인치 낮게 맞았기 때문에 약간 교정하겠습니다. 오케이. Okay, let's go check it. Safety on. 네, 0점 맞았습니다. 한번 보죠. Alright, make it safe. Alright, safe. 네, 첫 두 발이 여기였고, 그 다음에 또 맞고 맞고 계속 올려서 끝에 두 발이 여기 다 맞았죠. 그래서 상당히 잘 맞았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네, 이제는 5야드에서 5발 쏴보겠습니다. Okay, make it ready. Ready. Up. Finger out. Down. Up. Finger in. Finger out. Down. Up. Finger in. Finger out. Down. Up. Finger in. Finger out. Down. Okay, I'm gonna show the full extension. Huh, not bad at all. 아주 좋아요. Make it safe. Safe. Alright, let's take a look. 네, 지금 보면 5야드에 좀 낮게 맞죠? 근데 괜찮은 게 10야드에서는 가운데 맞았고 한 15야드는 좀 더 올라가겠죠? 20야드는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5야드에서 20야드까지는 다 맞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5야드에서 5발을 연발씩 쏠 건데 한 번은 볼에 대고 쏠 거고 한 번은 full extension에서 쏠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더 좋은지 한번 보죠. Make it ready. Ready. Stand by.
I think I shot six. 네, 여섯 발 쏜 것 같습니다. 네, 일곱 발 쐈네요. 네, 일곱 발 다 맞았고요. 2.74초입니다. Make it safe. Safe. 이번엔 딱 일곱 발만 넣습니다. Stand by. 오케이. 7 shot all hit. 네, 일곱 발 다 맞았고요. 시간은 2.63초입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방법이든 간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이제는 다섯 발을 high ready position에서 draw and fire를 한 발씩 얼마나 빨리 쏠 수 있는지 한번 보죠. 네, 처음엔 볼에 대고 쏘겠습니다. Stand by. 0.73. Whoa, that's fast. 0.67. 0.56. Woo! 0.51. 0.51 again. 이번엔 full extension 해보죠. 0.68. 0.60. 0.68. 0.71. 네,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는 볼에 대고 쏘는 것이 더 빠르고 더 정확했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정말 좋아요. 벌써 사랑에 빠진 것 같고요. 반동이 거의 없고요. 너무나 재밌고 빠르고 정확하고, 사실 처음에 제가 이런 걸 한 번도 안 써봤기 때문에 볼에 대고 쏘는 것이 얼마나 안정적일까 생각했는데 실제 defense shooting 거리에서 뭐 10야드, 15야드 안에서는 전혀 문제 없고요. 아주 정확하고 아주 빠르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행복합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저희 수업을 들으면서 이 총 한번 써보고 싶으시면 말만 하세요.